예, 엘, 엘에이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예, 선생님, 어, 예.
예.
어, 뭐, 오늘은 까치까치 설날이고,
아직까지, 아직까지 설날 아니죠? 내일이잖아.
아, 까치까치 설날이, 까치까치 설날이 내일입니까?
<laughs>
예, 그, 제가 뭐 차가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예, 그 논평 제가 준비 없이 그냥 전화 드렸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오늘 주제에 맞게 뭐, 예. 한 말씀 하세요. 예.
어, 일단 제가, 어, 이제 그냥 그동안에 있었던 일을 좀 말씀드릴게요. 그 저희 집 아파트의 그 엘리베이터에 지방분권 개헌 그 서명 그 날인하는 그 종이가 붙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 동사무소 동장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당신들 국민투표법 위반인 거 아니야? 지방분권 천만이 서명 그 종이가 엘리베이터에 배포가 되어 있는데 이거 국민투표법과 정당법 위반이기 때문에 당신 동장이 이거 알고 배치했냐 했더니 동장이 자기 모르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동장한테 그 이거 법률에 위반, 위배되니까 반드시 확인하고 하셔라 라고 전화를 하고 끊었는데 그 다음날 갔더니 엘리베이터에서 전부 그 수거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지금 문재인 좌파 정권하고 홍준표 한국당은 국민 지방분권 개헌에 합의를 했습니다. 합의를 했기 때문에 그거는 문재인이가 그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월 일일 날 문재인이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방분권을 위한 개헌은 여야 정치권 사이에 이견이 없다. 이월 지방선거 때 지방분권을 포함하는 개헌 국민투표가 이루어지길 기대한다. 개헌 시기가 문제일 뿐인데 국민투표를 하겠다고 약속했다. 모든 정당과 후보가 약속했다. 지방분권을 중심으로 한 여야 간 이견이 없었다. 이월 일일 날 문재인이 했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의 좌파 정권과 홍준표의 한국당은 얘네들은 같은 색깔입니다. 정책이. 이 홍준표의 한국당을 보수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삼월 일일을 기점으로 해서 삼월 일일 보수 대단결 뭐 태극기 집회라고 명칭을 붙이는데 그 명칭 자체가 얼마나 잘못됐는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수라고 하는 개념을 먼저 정확하게 하셔야 되는데 현행 대한민국 헌법을 짓밟았던 자들, 현행 대한민국 헌법을 무시하고 이 헌법에 칼질을 하고 했던 범법자들은 보수 아닙니다. 범법자이며 죄인들입니다. 대한민국 역사의 헌법을 유린한 현행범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보수 아닙니다. 그러니까 문, 홍준표의 한국당에 이재오도 들어가고 어, 김무성이도 들어가고 뭐 김성태, 김용태, 장제원 이 탄핵 찬성했던 자들, 그래서 대한민국 헌법을 짓밟았던 범법자들이 있는 한국당은 보수 아닙니다. 대한민국 헌법을 수호하겠다는 사람들, 대한민국 헌법의 팔십사 조가 정당하기 때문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은 불법 탄핵이고 현재 감금은 불법 감금이다. 이것을 지키는 사람, 이것을 소신으로 하는 사람이 보수입니다. 삼일절 보수 대단결 집회를 주장하는 자들, 보수는 뭉쳐야 한다는 자들, 일단 헌법에 잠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범법자들은 이 자들은 보수가 아니기 때문에 삼일절 집회 태극기 들고 나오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는 보수, 대한민국을 지키는 진정한 우파, 애국 우파는 두 가지 조건으로 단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무죄 석방 또는 즉각 석방, 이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지방분권 개헌을 포함한 모든 개헌을 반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행 헌법을 고수하는 것, 박근혜 대통령님 즉각 석방, 석방과 모든 개헌 반대, 이 두 가지가 현행 보수의 기준이며 우리 애국 우파의 지침인 것입니다.
이 빨갱이들은 자기네들이 촛불혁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촛불혁명은 이것은 마귀 새끼들의 반란이었습니다. 왜 그러냐? 이 촛불혁명했던 자들이 자기네들은 사일구와 육십 항쟁에 그 정신을 계승한다고 하는데 이 자들은 사일구와 육십 항쟁을 짓밟는 놈들입니다. 사일구의 정신과 육십 항쟁 정신을 완전히 짓밟는 것이 바로 촛불 이 반란이었습니다. 그 차이점이 뭐냐 하면 이겁니다. 오일팔은 무장폭동을 해서 교도소 습격을 했죠. 촛불은 밤에 촛불 들고 이 새끼들 설쳤어요. 촛불 든 놈들은 어둠 속에서 설쳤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좌파 정권이 말하는 촛불혁명은 날짜가 없습니다. 사일구, 육십 항쟁 다 날짜가 있는데 촛불 든 것들은 그 날짜가 없어요. 사기를 쳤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자들은 북한 사회주의를 추종하고 이들은 거짓말, 사기, 선전, 선동으로 정권을 찬탈한 범법자들입니다. 사일구와 육십 항쟁은 대낮에, 대낮에 떳떳하게 일어났었고 태극기를 들고 시위를 했었고 애국가를 불렀던 시위입니다. 그리고 사일구와 육십 항쟁은 개인의 창의성과 개인의 자유와 시장 경제를 보호하려고 했던 항쟁들이었습니다. 반면에 촛불은 개인의 자유를 말살하고자 하고 시장 경제를 무너뜨리고 토지 국유화를 통한 국가 사회주의를 이루려고 하는 것이 바로 촛불이기 때문에 촛불혁명했다는 자들이 사일구 정신과 육십 항쟁 정신을 계승받았다는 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역사를 찬탈하고 역사를 도둑질까지 하는 놈들이 바로 문재인 좌파 정권입니다. 지난 어, 대구 어, 시당 결의대회에서 우리 조은진 대표님이 하셨던 말씀을 아, 서울시당 일월 삼십일일 에, 서울시당 지방선거 필승 결의대회에서 우리 대한애국당 조은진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시 한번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한애국당과 태극기 애국 시민들은 네 개의 수레 바퀴를 통해서 이 자유 대한민국의 태극기 혁명을 성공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수레바퀴는 뭐냐? 이천 명의 구국 전사를 만들어 가겠다. 두 번째 수레바퀴는 뭐냐? 태극기 집회 삼십만 명을 동원하겠다. 세 번째 수레바퀴는 뭐냐? 전국 이백 개의 서명대 활동을 펼치겠다. 네 번째 수레바퀴는 뭐냐? 십만 명의 에스엔에스 부대를 만들어내겠다. 그래서 이 네 개의 수레바퀴를 통해서 태극기 혁명을 완수하고 대한애국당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과 문재인 좌파 정권과 사기꾼 홍준표 자유한국당을 박살내는 그들은 다 적이다 라고 조은진 대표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기억 명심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설이 지나고 나면은 온갖 대한애국당과 태극기 애국 시민들을 분열시키려는 책동들이 발생할 겁니다. 여기에서 흔들리지 않는 원칙은 딱 두 가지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즉각 석방을 찬성하냐 안 하냐, 지방분권 개헌을 통한 모든 개헌을 찬성하냐 안 하냐, 이 두 가지로 여러분들 모든 댓글창에서 전투를 벌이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이 보수 대단결을 주장한다 하면은 이 두 가지 원칙을 댓글을 통해서 확인 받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석방을 찬성하냐 안 하냐, 모든 개헌을 찬성하냐 안 하냐, 그걸로 여러분들이 선명성을 지키고 태극기 애국 시민들과 대한애국당의 노선을 확실하게 지키고 전진해 나가시면 됩니다. 제가 얘기가 좀 어, 마지막으로 가물치, 가물치라는 어, 그 물고기에 대한 이야기를 전하고 어, 오늘의 에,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물치라고 하는 이 물고기는 알을 낳은 다음에는 눈이 먼다고 합니다. 그러면 눈이 멀어서 방향 감각을 상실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갈지 모르고 그 알이 있는 그 근처에서 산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헤매다가 보면은 이, 이 어미 가물치는 먹이를 찾지 못해서 배를 쫄쫄 곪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새끼가 알에서 부화를 하고 나면은 이 새끼들이 가물치 어미가 배가 고파서 배를 쫄쫄 굴어서 죽을 것 같은 것을 보고서는 갓 부화한 새끼들이 가물치 어미의 입속으로 들어가서 어미를 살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물치 어미는 갓 부화한 가물치의 거의 구십 퍼센트를 먹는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만 살아남는데요. 그렇게 먹고 나면 배부른 가물치 어미는 눈을 뜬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미와 살아남은 십 퍼센트의 새끼들이 같이 살아난다, 살아나간다고 합니다. 이것을 이름하여 가물치의 효자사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가물치는 누구입니까? 자유 대한민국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태극기 애국 시민들입니다. 대한애국당입니다. 우리의 가물치 어미를 위해서 우리 태극기 애국 시민들은 갓 부화한 가물치 새끼처럼 나 하나라도 죽어서 나라를 살린다면 기꺼이 죽는다는 마음으로 우리는 싸워 나가야 합니다. 나 혼자 죽어 나라가 산다면 그것이 바로 가물치 사랑의 실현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물치 사랑처럼 나 혼자 죽어 나라를 살린다면 나는 다시 살아납니다. 역사가 우리들의 생명을 다시 살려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님의 무죄 석방과 즉각 석방과 문재인 좌파 정권과 홍준표 한국당의 모든 악법 개헌을 저지시키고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회복시키는 태극기 혁명에 앞장서 나갑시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여기까지입니다.
예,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우리 엘에이님이 오랜만에 오셔서, 아, 논평을 했습니다. 거기에, 에, 제가 부가적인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유한국당 홍준표가 대표죠. 어, 은 개헌을 찬성하고 있고, 박근혜 대통령님은 서울구치소에서 계속 있기를 바라는 당입니다. 그래도 태극기를 들고 그래도 태극기를 들고 자유한국당에 가서 태극기를 들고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외치겠습니까? 광화문에 가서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외치겠습니까? 그래서 가짜 보수입니다. 가짜 보수입니다. 광화문, 자유한국당 다 가짜 보수입니다. 대한문에서 뭉쳐서 자유한국당에 갖다 바치면 자유한국당은 그거 받아서 더불어민주당에 갖다 바치는 그 수순을 밟습니다. 예, 허준선생티비입니다.
여보세요?
예.
아, 예, 허준 선생님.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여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예, 통화하기가 힘듭니다. 예. 여보세요?
예, 예, 말씀하세요.
잘 들, 잘 들리시나요?
예, 잘 들립니다. 잘 들립니다.
아, 예. 아까 저 조금 바로 전에, 전에 전화하셨던 분 있잖아요.
예, 예.
그분 얘기 듣다가 하도 열통이 터져가지고, 열불이 나가지고, 승질이 이빨이 나와갖고 제가 전화 드린 겁니다.
예, 예. 예, 말씀하세요.
그분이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짜가 웰빙 보수우파, 기회주의 보수우파, 우리가 쉽게 말하는 홍방자파, 이런 쪽의 사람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여태까지, 여태까지 한 번도 태극기 한 번도 안 들고 나왔, 나온